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에서 살살 녹는 메로 목살구이 한 접시 어떠세요? 팬 기름을 두르고 목살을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됩니다. 다 구워진 메로는 양념장은 진간장이면 됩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메로는 다양한 요리를 해 드실 수가 있지만 메로구이라든지 메로 스테이크라든지 메로 미역국이라든지 다양한 음식을 해 드셔도 너무 맛있는 생선입니다. 메로는 고단백 저탄수화물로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좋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와 셀레늄까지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메로 목살 2kg에 57,000원에 마트 납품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JNseafood 전화번호 010-8000-0210으로 전화하셔서 메로 주문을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드러운 맛, 고소한 풍미, 그리고 내 몸을 위한 건강한 한 끼. 요즘 땀도 많이 흘리고 하는데 건강을 위해서 풍요로운 식사, 내 건강을 위한 식단 잘 짜서 소중한 나를 대접해 보세요. 메로 목살 건강한 식단, 부드러운 생선 요리, 오메가3 만점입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필요하신 분들 꼭 전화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